ER로 끝나는 1군 규칙 동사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parler입니다. Parler는 말하다 라는 동사로, 자, 동사 철자 발음 어렵지 않습니다. Parler. 자, parler 동사는 뭐뭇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할 때는 de 다음에 명사가 오고 누구누구에게에서는 à 다음에 대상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Je parle de mon projet à Pierre. 나는 피에르에게 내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해. Je parle de Pierre à Marie. 나는 피에르에 대해서 마리에게 이야기해. 이렇게 말할 때 parler는 de 뭐뭇에 대해서고 à 누구누구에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ER로 끝나는 이 동사는 우리가 1군 동사라고 하는 규칙 동사죠. 자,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철자가 ER 요 꼬리 어미 자리에 요 철자가 그대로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리고 발음은 이렇게 됩니다. 으, es, 으, ons, z, ent 철자를 쓰고, 위 우리 으라는 발음은 원래 마지막에 오게 되면은 자기를 죽이는 발음이니까 어렵지 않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근데 으에서는 우리가 동사 변화에서 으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nous sommes 할 때 이미 보셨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철자 발음이 다 똑같습니다. 으 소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에 은때에 해당하는 여기도 으 소리가 됩니다. 요게 조금 이상하시죠? 자, 보통 우리가 으, n이면 마지막에 오는 경우가 아니면 bien처럼 마지막에 오는 경우가 아니면 엉발음이 됐었는데 동사 변화에서 은 때는 으 발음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1군 규칙 동사, 이 parler 하나를 외우시면 여러분이 10,000개의 동사를 동사 변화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즐겁게 parler 동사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 우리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으, s, 으, ons, z, ent 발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위에 세 개, 으, s, 으는 그냥 으 소리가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은 때도 으 소리가 됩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려운데 여러분이 이 parler 동사를 많이 외우시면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지금 억지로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철자는 으, s, 으, ons, z, 은 때인데 소리가 으가 되고 으가 된다는 거죠.
자, 여기 ONS는 여기는 우리 유추할 수 있습니다. ong 발음이 되고 Z는 에 발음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처음에 외울 때 힘든 점은 여기죠. ES가 으 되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 되고 EN 때도 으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이 으, es, 으와 en 때 발음이 같다라는 거 자꾸자꾸 상기하시면 좋겠죠. 외울 때. 자, 그래서 우리는 er 자리에 이렇게 으, es, 으, ons, z, en 때를 놓고 자, 그 어미를 뺐던 이 앞부분이 바로 그냥 그대로 어간으로 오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동사 변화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말한다. Je parle. 자, 우리가 여기 마지막에 으 소리, 자기를 죽이는 으 소리는 굳이 표시를 한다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런 표시 굳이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자기를 죽이는 으 소리는 굳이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자, 너는 말한다. Tu parles. 그는 말한다. 그녀는 말한다. 우리 역시 on은 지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각적으로 여러분이 계속 그 자리에 on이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 il parle, 그가 말한다, 그녀가 말한다는 elle parle. 자, 우리가 말한다는 nous parlons. 발음 어렵지 않습니다. 당신, 당신들이 말한다. Vous parlez. 자, 복수. 그들이 말한다는 ils parlent. 그녀들이 말한다는 elles parlent. 자, 처음 우리가 지금 1군 동사를 처음 만난 거고 여러분이 이 parler를 통해서 완벽하게 1군 동사의 어미 으, es, 으, ons, z, en 때 자리 발음이 으가 되고 으가 되고 으가 되고 자, 여기 마지막이 으가 된다는 것만 체크를 하시면서 자주자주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엄청나게 많은 동사를 쉽게 발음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앞서 봤던 je parle à Marie, 내가 마리에게 이야기해 라는 표현을 알고 있어요. 내가 알고 있다면 우리는 동사 변화는 따로 외우고 있었기 때문에 네가 마리한테 얘기한다는 어떻게 말해요? Tu parles à Marie. 그가 마리한테 이야기한다는 il parle à Marie. 그녀가 마리한테 얘기하는 elle parle à Marie. 자, 우리가 마리에게 얘기하면은 nous parlons à Marie. 당신, 당신들이 마리에게 얘기하면 vous parlez à Marie. 그들, 그녀들이 마리에게 얘기하면 ils parlent à Marie, elles parlent à Marie.
자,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표현을 알고 있고 항상 자기 위주로 우리가 일단 나를 말할 수 있는 표현으로 1인칭 주로 외우시면 좋고 동사 변화는 따로 외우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이 표현을 알고 있는 표현에다가 내가 알고 있는 동사로 바로바로 주어를 바꾸면서 편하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 동사 parler 세 번 발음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e parle, tu parles, il parle, elle parle, nous parlons, vous parlez, il parle, elle parle. 우리가 많이 연습을 했을 때 한 중간 정도는 어떻게 될까요? Je parle, tu parles, il parle, elle parle, nous parlons, vous parlez, il parle, elle parle. 우리가 나중에 엄청 많이 연습을 해서 좀 더 쉬워질 때는 je parle, tu parles, il parle, elle parle, nous parlons, vous parlez, il parle, elle parle.